강화군 외포리 수산물 직판장은 지난 3월 화재가 발생했었는데요. 현대화 시설 공사를 마치고 7개월 만에 다시 문을 열었습니다. 강화군은 이 일대를 수산 관광거점 어항으로 개발한다는 계획인데요. 새롭게 단장한 외포리 수산물 직판장에 이정윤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국내 최대 새우젓 시장인 외포리 수산물 직매장입니다. 김장철을 앞두고 직매장을 찾은 손님들로 북적입니다. 새우젓과 각종 젓갈까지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지난 3월 화재가 발생해 문을 닫았다가 7개월 만에 다시 문을 연 겁니다. 재개장 소식에 손님들의 발길이 이어지면서 시장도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시설 내부를 정비해 깨끗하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어 고객들의 반응이 좋습니다.
지금 더 깨끗하고 또 사람들이 더 좋아 보이는데 <laughs> 깔끔하고 물건이 좋고 또 솔직하게 하시니까 진실하게 하시니까 다른 데 같으면 뭐 좀 섞어서 하거나 뭐 그런 거 같은데 여기는 제가 믿음이 그래요.
외포리 수산물 직매장은 연면적 1,480제곱미터 규모로 점포 18곳이 입점해 있습니다. 강화군은 새우젓 판매를 위한 별도 홍보관도 만든다는 계획입니다. 상인들도 지역 경제가 다시 살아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전에는 문서 없는 식으로 한 거고 지금은 여러 사람이 단결해서 일제 다 똑같이 시설을 해놓고 판매하고 있어요. 손님들도 좀 믿고 좀 와주셨으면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어요.
강화군은 외포항 일대를 수산 관광거점 어항으로 육성하는 사업을 진행 중입니다. 오는 2025년까지 문화와 관광, 레저가 공존하는 공간으로 조성한다는 계획입니다. Btv 뉴스 이정윤입니다.